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확인학습 2회차. 자, 문제 푸실 때 그냥 막연하게 읽지 마시고 문제 제목 정리하고 각 지문에서 물어본 게 무엇인지 쟁점을 찾아서 표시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시라고. 자, 1번 문제는 불공정한 법률행위. 틀린 것은 그랬어요. 자, 1번은 궁박, 정신적, 심리적 될 수 있다. 궁박은 경제적 궁박만 아니라 정신적, 심리적 궁박도 포함된다. 자, 2번을 특히 유의하시라고 했는데, 자, 불공정한 법률행위에서 말하는 무경험은 단순히 거래 경험이 없다는 의미가 아니라 거래 일반에 대한 것을 의미한다. 특정 영역이 아닌 거래 일반에 대한 걸 의미한다. 기억하시고. 자, 3번. 대리인이 법률행위를 했을 때에는 이거 다음 3회차 때 대리제도 할 때 자세히 설명할 판례지만, 경솔 무경험은 대리인을 기준으로 하지만 궁박은 본인을 기준으로 한다. 여기에 확인할 사항. 자, 4번은 문장 길 때는 끝에 물어본 거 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판단한다. 맞는 문장이에요. 유효, 무효, 취소 문제를 판단하는 기준시는 언제나 행위 당시다. 자, 5번은 주관적 가치에 따라 판단하냐 이렇게 물었어요. 자, 현저한 불균형은 객관적 가치로 판단해야지 당사자의 주관적 가치로 판단하는 건 아니다. 그래서 5번이 정답. 자, 문제 2번. 법률행위 효력에 관해서 틀린 것은 그랬다. 자, 이건 이제 종합 문제인데, 자, 1번은 무효행위 전환. 전환이 바꾼다는 뜻이에요. 그럼 불공정한 행위에도 적용될 수 있느냐. 자, 불공정행위는 추인을 해도 여전히 불공정하니까 추인을 할 수는 없지만, 전환한다는 이야기는 공정하게 전환을 한다는 거라 불공정한 법률행위도 전환은 적용될 수 있다고. 그래서 맞는 문장이고. 자, 2번 경매. 경매 나오면 꼭 표시를 하셔야 되고요. 불공정한 법률행위 적용될 수 있느냐. 경매는 법정 절차에 따라 정당하게 경락을 받은 거라 폭리 의사를 인정할 수 없기 때문에 불공정한 법률행위는 적용되지 않는다. 맞는 문장. 자, 3번 강제집행 면할 목적. 그럼 강제집행 면할 목적으로 허위로 근저당권 설정한 행위는 허위여서 무효일 뿐이지 사회질서 위반은 아니라고. 근데 여기 반사회질서 법률행위로 여기가 틀린 거예요.
무효이다는 맞는 표현이고 허위니까 무효는 맞는데 무효인 이유가 허위여서 무효지 반사회 질서의 법률행위에 해당하는 건 아니다고. 그래서 여기가 틀린. 그래서 3번이 정답. 특히 3번 사안은 자주 출제되는 판례 사안이라 확실하게 기억을 하시죠. 자, 4번은 표시되거나 알려진 동기. 이렇게 표시하세요. 그럼 동기가 표시가 됐거나 알려졌으면 내용에 해당하는 거니까 그 동기가 반사회적이면 무효다. 왜? 반사회적인 동기가 표시됐거나 알려졌으니까. 그 다음 5번은 증언. 자, 키워드가 증언이야. 허위 진술이냐 증언이냐. 허위 진술하기로 하고 대가 약정했을 때는 전부가 무효고, 증언할 걸 조건으로 대가를 받기로 했을 때에는 초과하면 무효, 초과하지 않으면 유효니까 넘었는지를 찾으셔야 돼. 근데 넘는 대가라고 초과된 게 나왔으니까 이거는 사회질서 위반으로 무효인 거죠. 그래서 3번이 정답. 자, 3번 문제. 비진의 표시에 대해서 틀린 것은 그랬어. 그럼 1번에서 물어본 건 원칙을 물어본 거예요. 원칙. 자, 비진의 표시는 혼자 허위 표시한 거니까 원칙은 유효하다고. 그래서 효력이 발생하는 게 원칙이에요. 자, 2번은 무효냐고 물었다고. 그럼 비진의 표시는 상대방이 알 수 있었으면 무효니까 상대방이 과실이 있는지만 찾으시는 거예요. 상대방이 과실이 있으면, 그러니까 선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상대방이 과실이 있다는 이야기는 상대방도 잘못이 있다. 상대방도 알 수 있었다. 그러면 무효다. 맞는 문제 아니에요. 3번은 공무원, 공법행위. 비진의 표시 규정은 적용되지 않는다. 그래서 여기가 틀린 내용. 민법 규정들은 공법상 행위나 소송행위는 적용이 안 되는 거라 비진의 표시 규정 또한 공무원이 사직원을 제출하는 공법행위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그리고 민법 시험 공부하실 때 적용, 준용, 유추 적용 여러분 구별하실 필요 없으니까 다 적용이라고 읽으시면 돼요. 그래서 적용되지 않는다. 3번이 틀린 점. 자, 4번에서 물어본 건 진의. 비진의 표시에서 진의는 이대로 읽으면 안 돼요. 그래서 진정으로가 아니다. 맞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5번에 강박은 강박으로 다뤄야지 비진의 표시는 성립하지 않는다. 그래서 4번, 5번은 같은 판례에서 나온 거고 진의는 진정한 의사를 의미하는 게 아니다. 강박은 강박이지 비진의 표시는 해당하지 않는다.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자, 4번 이제 통정허위에 대해서 틀린 것을 찾으라 그랬어요. <clears throat> 자, 1번에서 물어본 건 당사자 간을 물어본 거예요. 그럼 통정허위는 허위로 했기 때문에 당사자 간에는 언제나 무효다고. 단 선의 제3자한테 대항을 못하는 거지 당사자 간에는 통정했기 때문에 언제나 무효예요. 자, 2번에서 물어본 건 채권자 취소권의 대상이 될 수 있냐. 자, 채권자 취소는 금전 채권자가 행사하는 건데 우리 시험에 딱 두 군데 나오니까 이중매매 사안에서는 채권자 취소할 수 없고 통정허위, 가장매매는 통정허위, 즉 허위 표시로 인해 채권자를 해야하는 행위를 했기 때문에 채권자 취소도 될 수 있다고. 그래서 단순하게 채권자 취소가 이중매매에 나오면 없다. 통정허위, 가장매매에 나오면 있다. 이렇게 답하시면 돼요. 그 다음 3번에서 물어본 건 제3자는 선의로 추정된다고. 제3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선의로 추정되는 거고. 자, 4번에선 가장매매가 나오고 상속인이 나왔다. 그럼 가장매매가 무효면 상속인은 당사자지 제3자가 아니기 때문에 가장매매 나오고 상속인 나오면 너도 무효 이렇게 하시면 돼요. 상속인이 선의인 건 중요한 게 아니고 상속인은 당사자다. 그럼 가장매매 당사자니까 언제나 무효다. 그럼 그에게 무효를 주장할 수 있다. 맞는 문제. 자, 5번은 물어본 것부터 찾으시면 이 전득자에게 무효를 주장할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럼 통정의 사안이 시험에 나왔을 때 제3자뿐 아니라 전득자가 나오게 되면 제3자는 선의, 전득자는 악의인 경우가 나오거나 제3자는 악의, 전득자는 선의인 사례가 나오는 거니까 둘 중 한 명이 선이면 당사자는 무효 주장할 수 없는 사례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5번 지문은 제3자가 악이라도 여기까지 무효일지라도 전득자가 선이면 전득자는 선의의 제3자이기 때문에 전득자에게 무효를 주장할 수는 없다고. 그래서 5번이 정답. 특히 이 5번 문장은 최근 한 3년간 모든 국가고시에 가장 많이 나오는 통정허위 답이니까 잘 기억을 해두시라고. 그러니까 결론부터 얘기하면 통정허위가 당사자 간의 무효일지라도 모르고 관계를 맺은 사람한테는 주장할 수 없다가 최종 결론이에요. 그래서 설령 제3자가 악이더라도 전득자가 선의일 때에는 얘도 선의의 제3자에 해당하기 때문에 전득자한테 무효를 주장할 수는 없는 것이다. 그래서 통정허위에서 제일 중요한 건 선의의 제3자에게는 어느 누구도 무효를 주장할 수 없다. 이 점을 특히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5번 문제는 이렇게 사례 형태가 나오면 전체를 읽으시려고 할 게 아니라 갑과 을 사이의 법률관계가 쟁점이 무엇인지를 항상 먼저 정리를 하시고 그에 기초해서 관계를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그럼 5번은 갑은 을에게 증여한 사례다고. 그럼 이 사례는 갑이 을에게 증여를 진짜로 했기 때문에 어떤 이유로 을 앞으로 등기가 되든 등기가 되면 을이 소유자가 될 사례라 을에다가 별표를 치고 푸셔야 돼요. 그러니까 갑이 을한테 증여한 사례라 을이 소유자가 될 사례야. 근데 세금을 아끼려고, 즉 증여세를 안 내려고 매매로 가장해가지고 등기를 한 거예요. 그럼 증여는 유효하게 한 거고 매매는 가짜로 했으니까 무효인 거고, 하지만 등기는 증여가 유효이기 때문에 등기는 유효한 등기가 되는 거라 을이 소유자인 사례다고 을에다가 별표를 쳐놓고 풀어야 돼요. 그럼 이 사례는 갑이 을한테 증여한 거라 을이 소유자가 된 거기 때문에 그 뒤에 병에게 매도하고 등기했대. 그럼 이제 여기까지는 병이 선이고 악이고 따질 거 없이 을이 소유자였으니까 병이 소유권을 취득하는 사례예요. 그리고는 옳은 것을 모두 고르라 그랬다고. 그럼 이런 박스 문제들은 일단 몇 개 들어있는지 보시고 4개 들어있구나. 그리고 조합이 어떻게 돼 있나. 하나짜리, 두 개짜리, 세 개짜리, 네 개짜리가 되어 있다고. 이렇게 다양한 조합으로 이루어진 문제들은 대부분 기역, 니은이 정리가 되면 답이 거의 근접을 하게 돼 있기 때문에 기역, 니은을 먼저 정확히 정리를 하고 밑에 가서 조합을 추리시는 거예요. 그럼 기역은 매매는 무효죠. 가장해서 했으니까. 그래서 기역 맞고, 니은, 증여는 유효죠. 실제로 했으니까. 그럼 니은도 맞고. 그럼 더 할 게 아니라 기역, 니은이 둘 다 옳으니까 기역, 니은이 모두 들어있는 걸 먼저 찾으시는 거야. 그랬더니 5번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5번이 정답인 거야. 이런 식으로 풀 수 있게 평소에 훈련을 해두셔야 돼요. 자, 디귿 보면 병에게, 그럼 병이 소유권을 취득한 사례죠? 그럼 병에게 말소 청구는 할 수 없다. 맞고. 자, 리을, 병 취득한다. 맞다. 병이 알았냐 몰랐냐, 과실이냐 없냐는 여기선 판단할 필요가 없는 사례예요. 그래서 모두 옳은 사례. 이런 식으로 요령을 좀 배우셔야 돼요. 그러니까 사례 문제 풀 때는 전체를 읽는 게 아니라 갑과 을의 관계가 먼저 정리가 돼서 뭐에 관한 사례임을 먼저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그럼 5번 사례는 갑이 을한테 증여한 사례이기 때문에 증여가 유효하니까 을이 소유권 취득한 사례고, 병에게 매도하고 등기하게 되면 병은 을로부터, 소유자로부터 이전을 받았기 때문에 언제나 소유권을 취득하는 사례다고. 단 매매를 가장해서 등기했다가 들어있긴 한데 이 사례는 매매를 가장한 게 쟁점이 아니라 유효하게 증여를 했다가 쟁점인 사례예요. 그래서 5번이 정답. 자, 6번은 이제 갑은 을과 통정한 허위의 매매 계약을 했다. 그럼 이 사례는 갑과 을이 통정 허위로 매매한 사례니까 무효인 관계고, 그 이유는 통정 허위고, 그래서 등기를 했대. 그럼 여기까지는 무효니까 이 사례는 여기까지는 갑이 소유자인 사례다. 그런데 저희가 수업 시간에도 했듯 갑과 을 간의 통정 허위로 매매하고 등기한 사례가 나오면 이 사례에서 중요한 건 제3자 관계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병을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모르는 병하고 매매하고 등기를 했대. 그럼 제3자 병은 몰랐으니까 병이 소유자가 된 사례라 병에다가 별표를 쳐놓고 푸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례는 병이 소유권을 취득한 사례다라는 걸 정리하고 보셔야 돼요. 틀린 거 찾으래요. 자, 1번. 매매계약이 무효니까 이에 따른 이행할 필요는 없고, 2번. 병을 상대로 이렇게 나오면 병을 몰랐으니까 소유자라고 읽으셔야 돼요. 그럼 병을 상대로 말소 청구할 수는 없다. 3번. 병이 소유권 취득한다. 그래서 2번하고 3번은 동일한 내용이고, 4번은 증명을 해야 되냐가 나오면 누가 증명해야 되냐고 물었는지 이렇게 찾으시고, 갑이 증명해야 된다. 맞다고. 병은 선의로 추정되니까 무효를 주장하려는 갑이 병의 악의를 증명해야 돼.
자, 5번은 병, 제3자가 선이더라도 과실 있으면 이렇게 물었어요. 그럼 제3자가 나왔을 때는 선이냐 악이냐만 따지면 되고 선이기만 하면 되지 무과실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제3자는 선의가 중요한 거예요. 과실 있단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러니까 병선이면 취득을 하는데 취득 못한다 그래서 5번이 틀린 문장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제3자가 나오면 제3자이기 때문에 제3자는 선이냐 악이냐만 따지지 과실 무과실은 따지지 않는다. 그래서 병 선의가 중요하고 취득했다. 근데 취득 못한다 그래서 틀렸네. 이렇게 답을 하셔야 돼요. 자, 7번은 착오에 대해서 틀린 거 찾으래. 자, 착오에서 다른 제도와 다른 가장 큰 특징은 착오에서만 중대한 과실 개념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7번 문장이 중대한 과실이 나오고 입증 책임이 누구한테 있냐 이렇게 물었다고. 그럼 모든 무효 취소는 무효나 취소를 주장할 사람, 효력을 부인하려는 자가 모든 요건을 증명을 해야 되지만 딱 하나, 착오에서 중대한 과실은 취소를 못하게 하려는 사람, 상대방, 즉 효력을 주장하는 자가 입증을 해야 돼. 그런데 여기서는 효력을 부인하려는 자라고 나와서 여기가 틀린 표현. 그리고 민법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입증을 누가 해야 되느냐 이 질문이니까 입증 책임이 나오면 이 사람이 맞는지를 꼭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럼 착오에서 중대한 과실은 상대방, 효력을 주장하려는 자가 입증을 해야 되니까 여기가 틀렸구나 이렇게 하고 답을 쓰셔야 된다. 1번이 답. 자, 2번은 동기착오가 나왔는데 상대방에 의해 유발이 됐대요. 그럼 유발됐으니까 표시되지 않아도 중요분 착오가 될 수 있다고. 맞는 문장입니다. 자, 4번은 농지 나오고 하천이 나왔네. 그럼 토지의 현황, 경계에 관한 착오는 중요분 착오다. 그 점이 확인할 사항입니다. 4번은 여기 지분이 다소 부족하대. 수량이 약간 부족하거나 지분이 약간 부족하거나 지적이 약간 부족한 건 중요분 착오로 인정되지 않는다. 그래서 시가와 수량 부족에 대한 건 일반적으로 중요분 착오로 보지 않는다. 그 내용입니다. 자, 5번은 착오 취소하지 않기로 약정했대. 그럼 착오는 임의규정이니까 당사자 간에 취소하지 않기로 약정을 하게 되면 이 약정이 유효라. 약정대로 취소할 수 없다. 맞는 문장.
자, 8번. 착오에 대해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라 그랬고 박스 안에 4개 들어있고 얘는 조합이 2개씩 나란히 되어 있어요. 그럼 옳은 거 2개 고르는 문제구나. 그리고 기역은 하자담보책임이 나왔다. 그럼 착오에서는 담보책임 성립 여부와는 상관없이 중요분의 착오가 있으면 취소할 수 있는 거니까 취소권은 배제되지 않는다. 즉 담보책임이 성립해도 착오 취소는 가능하다. 맞는 문장입니다. 자, 니은 물어본 게 여기요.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을 지느냐. 자, 착오는 그러니까 항상 문제를 풀 때는 이 문제 제목에 입각해서 물어본 거를 찾는 거예요. 무조건 전체를 읽는 게 아니라. 그럼 착오에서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을 물어보면 착오는 혼자 착각한 거라 불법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손해배상 책임 발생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니은은 틀린 표현. 이거 이제 감정이 들어가면 억울한 생각이 들 수가 있으니까 옆에다가 참이슬병 그려놓고 참아야 된다. 술로 달래라 라고 설명했던 그 판례. 자, 디귿은 끝에 취소할 수 있냐고 물어봤다고. 근데 앞에 상대방이 알고 이용했대. 그럼 설령 중대한 과실이 있을지라도 상대방이 착오를 알고 이용한 게 더 비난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때만큼은 표의자한테 중과실이 있어도 취소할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디귿은 옳은 문장입니다. 그래서 기역, 디귿 두 개 찾으라 그랬으니까 2번이 정답이구나. 이렇게 푸시면 돼요. 자, 리을 끝에 물어본 게 이거예요. 취소권을 행사할 수 있는지를 물었다고. 근데 앞에 쟁점이 해제한 후래. 그럼 계약이 해제된 후라도 취소권자는 취소해서 무효화시키면서 몰취됐던 계약금 등을 돌려받을 수 있는 실익이 있기 때문에 해제 후라도 취소할 수 있다고. 없다고 해서 틀린 표현. 그래서 2번이 정답. 자, 9번은 사기 강박에 대해서 틀린 거 찾으라고 했어요. 그럼 1번 문장에서 쟁점은 소송행위야. 자, 민법상 규정은 공법상 행위, 소송행위에 적용되지 않으니까 소송행위는 취소할 수 없다고. 자, 2번은 대리인의 기망행위, 즉 대리인의 사기가 나왔어요. 그럼 대리인 사기는 당사자가 사기친 거랑 똑같으니까 본인이 알았냐 몰랐냐 상관없이 언제나 취소할 수 있다고. 그럼 대리인 사기 문제가 시험에 나왔을 때는 끝을 먼저 보시는 거예요. 취소할 수 없다. 그냥 틀려버린 거야. 언제나 취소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2번이 정답.
끝에 문장이 취소할 수 있다라고 나왔을 때는 가운데를 보셔서 언제나 취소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가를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지만 끝에가 취소할 수 없다고 나와버리면 자체가 틀려버렸기 때문에 중간은 읽을 필요가 없게 돼요. 그래서 2번이 정답. 자, 3번은 강박, 완전히 박탈 나오면 무효. 이렇게 확인하시면 돼요. 자, 4번은 시가가 나오면 시가는 착오에 나와도 중요금 착오 아니고 사기에 나와도 사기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기망행위 아니다. 자, 5번은 제3자 사기가 나왔는데 끝에 물어본 게 제3자에게 불법행위 책임을 물을 수 있냐를 물었어요. 그러면 제3자한테 불법행위 책임을 묻기 위해서 먼저 계약을 취소할 필요는 없다. 여기가 확인할 사항. 그래서 취소하지 않고 불법행위 책임 물을 수 있다라고 해서 옳은 문제. 2번이 정답. 자, 마지막 10번은 효력 발생에 대해서 틀린 것은 그랬어요. 자, 1번에서 물어본 건 도달이 무슨 뜻이냐. 도달은 알았을 걸 요하는 게 아니라 알 수 있는 객관적 상태에 있는 걸 뜻하는 거고, 자, 2번은 제한능력자가 수령을 했대. 그럼 제한능력자는 보호를 해야 되니까 제한능력자는 도달의 의미를 모를 테이니 제한능력자가 수령한 걸로는 도달 효력은 없고 법정 대리인이 안 때부터 효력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3번은 도달했어. 그런데 청약자가 사망했대. 그럼 청약자가 사망해도 상속인한테 이게 상속이 되기 때문에 청약자가 사망할지라도 여전히 효력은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효력이 생기지 않는다라고 해서 3번이 틀린 표현이고, 이 3번 문장은 민법 총칙에서만이 아니라 계약법에서도 자주 출제돼서 나오는 문장이라 우리 시험에 의사표시한 사람이 사망했단 말이 나오면 다 상속되는 것만 시험 범위니까 상속인한테 효력이 발생한다. 이것만 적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3번이 정답. 자, 4번은 연착, 불착. 즉 늦게 도착했거나 불착, 도착하지 않게 되면 도달하지 않은 거니까 도달의 효력은 발생할 수가 없다고요. 그거를 표현할 때 표의자의 불이익으로 돌아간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 5번은 내용증명이 나왔네. 그럼 내용증명 우편으로 보냈을 때는 반송되지 않았다면 당연히 도달한 걸로 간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달된 걸로 본다라고 해서 맞는 문제예요. 그래서 3번이 정답. 자, 지금은 이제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설명하고 표시해 드리는 것처럼 한 번에 본인이 자유스럽게 할 수는 없는 단계예요. 지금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 제가 이렇게 표시하면서 풀어드리는 걸 보고 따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6개월 이상 꾸준히 이렇게 하라는 대로 연습을 하시면 혼자도 이렇게 할 수 있게 되는 거지, 하루아침에 이렇게 되는 건 아니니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찬찬히 따라서 해보시면 조금씩 늘 거예요. 저희는 다음 주에 수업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